안녕하세요. 페이퍼프린스 조이입니다. 오늘은 이런 집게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저는 빨간색이 나오게 할 거예요. 먼저 반으로 접어줄게요. 펴줄게요. 대문접기를 할게요. 자, 다 됐죠? 한 번 더 대문접기를 할게요. 펴줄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놓고 반으로 접고 또 펴줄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대문접기를 한번 할게요. 이렇게 됐죠? 그럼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대문접기를 할게요. 자, 그럼 다 이렇게 됐죠? 펴줄게요. 좋아요. 이 상태가 됐죠? 그럼 이 부분, 끄트머리 부분을 한번 접어줄게요. 펴줄게요. 이 부분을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어요. 자, 이쪽, 이쪽, 이쪽 네 부분 다 똑같이 합니다. 자, 잘 되고 있으시죠? 마지막 한 부분도 이렇게 접었다가 펴서 여기 안에 넣어줄게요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이 부분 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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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모양을 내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한번 해서 여기에서 중요해요. 여기까지 다 접는 게 아니고 여기 이 부분만 접어주세요. 피고 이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. 이쪽도 여기도. 자, 그럼 여기 이 부분도 똑같이 마저 할게요. 자, 반대쪽 부분도 똑같아요.
자, 다 이렇게 됐죠? 그럼 이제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줄게요. 좀 눌러주고 이 부분이랑 가장 가까운 이 부분을 이렇게. 좋아요. 그럼 이제 뒤집어요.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을 이 안으로 이렇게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하고 이렇게 한번 접어줄게요. 좋아요. 자, 여기까지 됐죠? 그럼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이쪽 있죠? 이쪽 이렇게 됐죠? 반대쪽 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하고 조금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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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죠? 그럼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아까 그 접은 선에 맞춰 해줄게요. 뒤집어주세요. 자, 여기에서 이쪽 접고 한번 이쪽을 한번 접어주세요. 그럼 또 반으로 접어주면은 자, 이렇게 한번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재미있는 집게 장난감이 완성됩니다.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